지난 육 일 목동 야구장에서 태풍으로 인한 우천 취소의 걱정을 뚫고 야구 경기가 이천십구 정기연고전의 시작을 알렸습니다. 이 회 말 우리대학교는 팔 번 타자 김주한이 투런 홈런으로 선취점을 올리며 경기 초반 주도권을 잡았습니다. 삼 회 초 고려대학교는 무사 삼 루에서 장준환의 희생플라이로 일 타점을 하며 이 대 일로 반격에 나섰습니다. 하지만 우리대학교는 삼 회 말 나영채의 안타 이후 박승훈의 희생번트로 주자를 이 루로 보내며 득점권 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. 뒤이은 삼 번 타자 최동현이 일 타점 적시타를 치며 삼 대 일로 고려대와의 점수차를 벌렸습니다. 사 회 오 회에서 우리대학교 형관우 선발 투수는 고려대 타자들을 상대로 연속 범타와 병살타를 끌어내며 고려대학교의 공격 흐름을 끊었습니다. 하지만 육 회 초 고려대학교의 두 타자 연속 볼넷을 허용하고 고려대 삼 번 타자 김길중이 희생번트를 성공시키면서 우리대학교는 실점 위기에 처했습니다. 고려대학교는 만루 찬스에서 타자 이영훈의 이루수 땅볼로 이 타점을 올리며 승부는 삼 대 삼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. 그러나 우리대학교는 주춤하지 않고 칠 회 말 선두타자 석정우가 우전 안타로 출루하며 반격에 나섰습니다. 이어 나영채가 야수 선택으로 출루하고 박승훈의 희생번트와 최동현의 고의사구로 일 사 만루의 기회가 만들어졌습니다. 후속 타자의 중견수 플라이에 점수가 나지 않았으나 백도렬이 깔끔한 삼 타점 이 루타를 때리며 육 대 삼으로 다시 리드를 잡았습니다. 팔 회 초 성지현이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주며 우리대학교는 실점 없이 육 대 삼으로 이천십구 정기연고전 야구 경기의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. 경기 도중 생긴 우천이라는 변수에도 경기 내내 리드를 잡았던 우리대학교 야구팀은 이천십칠 정기연고전 우승을 이었습니다.
아, 오늘은 양팀 다 투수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네. 왜냐면 어제까지 비가 와가지고 네. 공격을 많이 못했기 때문에 아, 투수전이다라고 했는데 저희 선수들이 집중 있게 잘 쳐준 것 같아요.
내년 정기연고전 야구 경기에서도 우리대학교가 연승을 이어갈 수 있길 기대합니다. YBS NEWS 조윤정입니다.